고린도후서 12장 7절부터 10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잠시 예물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일에 이어서 이 수요예배 시간에도 주님을 예배하며 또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우리로 하여금 이 예물을 얻을 수 있도록 능력과 건강과 상황을 허락해 주셨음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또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모든 것 주의 뜻을 위해 사용하여 주시며 우리 일상의 양식과 또 심을 것을 충만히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성령으로 영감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고린도후서 말씀을 보는 가운데 우리의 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하고 바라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그리스도인의 영광스러운 삶 마지막 시간으로서 약함을 자랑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바울은 이 10장부터 12장 사이에서 거짓 교사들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었습니다. 당시 거짓 교사들은 계속해서 바울의 권위를 깎아내리려고 했었고 여러 가지 이유를 들면서 자신이 바울보다 훨씬 더 우월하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예를 들면 그들은 자신의 능력이나 아니면 혈통이나 종교적인 배경이나 영적인 은사 또는 체험으로 그렇게 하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바울은 자신이 진정한 사도임을 증명하고 또 이 고린도 교인들이 거짓 사도들에게 미혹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자신을 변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12장 1절을 보시면 바울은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고 합니다.
이 말은 곧 그 거짓 교사들이 여러 가지 영적인 체험들을 언급하면서 자신들이 우월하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사실 바울 자신에게도 하나님께서 경험하게 하셨던 초자연적인 역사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셋째 하늘, 곧 낙원에 이끌려 올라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렇게 자신이 경험했던 영적인 체험에 대해서 언급을 하다가 오늘 본문에서 갑자기 자기 육체의 가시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가시가 정확하게 무엇을 말하는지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보통 그가 육체적으로 앓고 있었던 질병 중 하나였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것이 무엇이었든지 간에 분명히 그것은 바울을 괴롭게 만들었을 것이고 또 그의 사역에도 큰 지장을 미쳤을 것입니다. 이 가시에 대해서 우선 바울은 그것이 자신을 교만하지 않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보통 사람이 남들이 쉽게 경험하지 못하는 특별한 체험을 하면 스스로 교만해지기 쉽고 우월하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방지하고 또 억제하시기 위해서 그의 삶의 육체적인 질병이라고 하는 이 약함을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바울은 조금이나마 자신의 육체에 있는 그 가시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 고통이 너무 견디기 어려웠는지 이어지는 8절에서 그것이 떠나게 하기 위해 세 번이나 주님께 간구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세 번 주님께 간구했다라는 것은 문자적으로 세 번 기도했다라기보다는 그만큼 간절하게 기도했다는 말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자 주님께서는 이러한 바울의 기도에 응답을 해주셨고, 이 응답의 내용과 그에 대한 바울의 반응이 오늘 본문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그 내용을 토대로 해서 성도님들과 두 가지 교훈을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그 첫 번째 교훈을 나누기 위해서 우선 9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9절입니다. 시작.
나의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바울은 이 자신의 가시를 두고 간절히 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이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그러한 요구를 거절하시면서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선 내 은혜가 족하다라고 할 때 이 말은 내 은혜가 내게 충분하다라는 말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비록 바울이 지금 가시로 인해 고통을 받고 있을지라도 그 고통을 버티게 하시고 또 더 나아가서 그 고통 중에도 사역을 넉넉히 감당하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지금도 주어지고 있고 앞으로도 주어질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바울 입장에서 생각을 했을 때 꼭 가시를 제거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렇게 하실 이유가 무엇인가? 가시를 제거하신 상태에서도 충분히 은혜를 베풀어 주실 수 있지 않은가? 라고 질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는 이미 한 가지 답을 알고 있죠. 그것은 7절에서 나온 것처럼 바울이 교만하지 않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답이 바로 이 9절에서 등장을 하는데, 그것은 바로 주님의 능력이 그의 약함 가운데서 온전하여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주님의 능력이 약함 가운데서 온전해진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이 말씀은 그 자체만 봤을 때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대부분의 주석가들이 공통적으로 언급을 하는 것은 우선 주님의 이 능력이라는 것은 주로 인간의 연약함 가운데 있을 때 자주 그리고 잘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연약함은 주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인간의 연약함 가운데 나타난 주님의 능력은 반드시 효과적으로 무언가를 이루게 되어 있고, 그것에 대한 모든 영광은 그 어떤 인간에게가 아니라 바로 이 주님과 주님의 능력에만 돌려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주님의 능력이 약함 가운데서 온전해진다는 말의 가장 유력한 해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 인간이 약함보다는 강함 가운데 있다면 주님의 능력은 이러한 의미에서 결코 온전해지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강함 가운데 있는 인간은 주님의 능력을 애초에 구하지도 않을 것이고, 어떤 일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졌을 때에도 주님의 능력보다는 자신의 능력에 영광을 돌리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주님의 응답을 통해서 이러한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더 이상 자신의 몸에 지닌 이 가시에 대해서 불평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 가시를 지니고 있는 자신의 연약함 가운데서 주님의 능력이 온전하게 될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 연약함이 기회가 되어서 주님의 능력이 훨씬 더 자주 나타나게 될 것이고, 그 능력은 그의 사역의 목적을 이룰 것이며 결국 모든 영광이 주님께만 돌려지게 되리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제 그 연약함을 오히려 자랑한다고 말합니다. 바울을 대적하던 거짓 교사들에게 있어서는 자신들의 능력이 곧 그들의 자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자신들의 권위를 입증해 준다고 그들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과 반대로 바울에게는 그의 약함이 그의 자랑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자신의 그 약함을 통해서 능력을 나타내실 것이 너무나 분명하고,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자연스럽게 바울이야말로 참으로 주님의 도구요 일꾼이라는 사실이 입증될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 본문의 내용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 그리고 교훈하고 있는 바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 역시도 이 주님의 능력을 바라보는 가운데 나 자신의 약함을 기뻐할 수 있어야 하고 더 나아가서 자랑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나름대로의 약함을 지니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누군가는 바울처럼 그것이 신체적인 질병일 수 있습니다. 또 누군가는 타고난 성격이나 기질의 연약함일 수 있고, 또 누군가에게는 어떤 죄를 쉽게 이겨내지 못하는 약함일 수 있습니다. 또 누군가에게는 특정한 역할을 감당하기 위한 자질이나 능력이 결여되어 있는 그런 종류의 연약함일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우리가 가정이든 직장이든 교회에서든 맡은 바 역할을 우리가 잘 수행하기 위해서는 거기에 충분한 지혜와 능력이 필요한데, 그런 것이 부족하거나 결여되어 있는 것이 우리의 약함으로서 존재하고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이런 연약함을 마주하게 될 때 쉽게 실망하고 낙심하기 쉽습니다. 종종 그 연약함 때문에 우리의 그 지위와 역할을 내려놓고 싶다는 생각을 하기도 하고, 그 연약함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연약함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않을 수가 있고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이 바울의 연약함 가운데 자신의 능력을 온전히 드러내셨다고 한다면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서도 주님께서는 그렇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의 약함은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기회가 될 것이고, 그 능력이 나타날 때 우리의 힘만으로는 할 수 없었던 그것이 오히려 효과적으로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과거에 이런 경험들을 꽤 많이 해왔다고 믿습니다. 본문을 좀 더 수월하게 나누기 위해서 제 경험을 간단하게 나눠보자면, 제가 어렸을 때부터 공부를 하고 그리고 대학교를 들어가고 신대원에 들어가서 졸업을 하는 그 일련의 과정은 저에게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거기서 저는 아주 큰 무능력과 저 자신의 연약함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주어지는 모든 그 과제들과 시험들이 제 힘으로는 결코 감당할 수 없을 것처럼 느껴졌고 실제로 좌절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런 저의 무능과 연약을 인정하면서 주님께 은혜를 구했을 때 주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또 능력을 주시는 것을 저는 분명하게 경험했습니다. 그때 저는 저에게 맡겨진 일들을 하나하나 수행해 나갈 수가 있었고, 그것이 꽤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게 되었을 때 그 결과에 대한 모든 영광을 오직 주님께만 올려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애초에 그 일들을 행할 능력 자체가 저에게 없다는 것을 그 누구보다 저 스스로가 가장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예로 제가 교회 봉사를 처음 시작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가 20대 초반에 주님을 뜨겁게 만나고 나서 어떻게든 교회를 섬겨야겠다는 생각을 하다가 약 10명 정도 되는 중고등부 아이들의 교사로 섬기게 되었습니다. 열정을 가지고 제가 시작을 하기는 했지만 사실 저는 그때까지 누군가를 가르치거나 아니면 어떤 무리를 인도하는 역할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들 앞에 설 때 저는 모세가 그러했던 것처럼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실로 이 모든 것들은 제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다고 느낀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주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주님께서는 그때도 조금씩 조금씩 저로 하여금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비록 많은 열매가 그들 가운데 맺혔던 것은 아니지만 아주 미약하게나마 저는 그들에게 선한 영향을 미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그런 모습이 나타날 때마다 저는 그것에 대한 영광을 오직 주님께만 돌려드릴 수 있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주님의 능력은 연약함 가운데 있던 제 삶 속에서 나타나게 되었고 온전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도 그분의 능력을 바라고 있고 앞으로도 바랄 것입니다. 아마 성도님들께서도 지난 삶 속에서 이러한 경험, 즉 자신의 약함 가운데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다양한 방식으로 또 저보다 훨씬 더 극적인 방식으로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그러한 역사를 기대할 수가 있고 그 기대 가운데서 우리의 약함을 기뻐하고 자랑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만약 우리가 아무런 연약함도 없이 무조건 강하기만 한 사람이어서 모든 것을 다 수월하게 해내고 그렇게 자신감이 넘쳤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 우리는 그만큼 주님의 능력을 구하지 않게 되었을 것이고 그만큼 살아계신 주님의 능력을 체험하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약하지 않다면 거기에는 주님의 능력이 개입할 여지가 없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칼빈은 비유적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높은 산 꼭대기는 말라 있지만 골짜기는 빗물로 적셔지며 풍성한 수확을 내기 마련이다. 인간이 하나님의 영적 은혜라는 하늘의 비를 맞고자 한다면 그는 하나의 골짜기가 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리가 지니고 있는 이 약함이라는 것이 여러모로 우리에게 영적인 유익을 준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해서 우리가 행하는 이 일들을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게 하기도 하지만 우리로 하여금 겸손하게 만들고 또 우리로 하여금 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해줍니다.
이렇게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이 모범적인 신앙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이 자신을 낮추는 자가 천국에서 큰 자다라고 말씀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니고 있는 그 약함이 바로 그 모범적인 영적 상태로 우리를 이끌어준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약함을 통해서 우리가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게 된다는 점에 있어서도 그것은 우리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고 하나님도 그것을 우리에게 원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신이 약할 때라야, 즉 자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임을 절감할 때라야 우리 삶 속에 무언가 이루어졌을 때 그것에 대한 영광을 온전히 하나님께만 올려드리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주님께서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고 하셨을 때도 그 의미가 포함되어 있었고요. 고린도후서 4장 7절에서도 하나님께서 질그릇같이 연약한 인간들에게 복음이라는 보배를 맡기신 이유는 심히 큰 능력이 오직 하나님께만 있음을 알게 하시기 위함이라고 했습니다. 즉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 자신의 능력을 나타내시고 그것을 통해서 영광을 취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주된 방법이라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가 지닌 연약함은 겉으로만 보면 우리를 괴롭게 하고 또 불행하게 만드는 것처럼 보이지만 영적으로는 상당히 많은 일을 이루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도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현재 자신이 지니고 있는 이 연약함과 또 앞으로 갖게 될 연약함에 대해서 좌절하기보다는 그것을 통해서 선한 일을 이루어 가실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또 기뻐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그러한 역사를 생생하게 경험하게 될 때 우리는 바울처럼 우리의 연약함을 자랑하는 데까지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한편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또 다른 사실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이 주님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자신이 내적으로 연약할 때뿐만 아니라 우리가 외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에도 나타나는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외적으로 어려운 상황을 직면했을 때도 그 능력이 우리에게 임할 것을 기대하면서 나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두 번째 교훈인데요. 관련해서 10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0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앞서 바울은 자신의 연약함 가운데 주님의 능력이 온전해지기 때문에 그걸 기뻐하고 자랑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그 약한 것을 더 확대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가시뿐만 아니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도 기뻐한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이 말들을 모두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서 겪었던 어려움들을 가리키는 표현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것들은 바로 이전 장인 11장 23절 이하에 잘 나타나 있죠. 여기서 그는 옥에 갇히고 매로 맞고 죽을 뻔하고 수고하고 애쓰고 자지 못하고 주리고 헐벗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일들은 아무리 굳센 바울이라고 할지라도 감당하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지금 자신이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되는 것도 기뻐한다고 말합니다. 그럼 바울은 왜 그런 상황에서도 기뻐할 수 있었는가 했을 때 그 이유는 하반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이 말은 바울이 가시로 고통을 받거나 내적으로 연약할 때뿐만 아니라 외적으로 핍박을 받는 것처럼 어려운 상태에 처해 있을 때에도 그에게 주님의 능력이 나타났다는 사실을 암시합니다. 바울은 이미 4장 8절 이하에서 이러한 경험에 대해서 언급한 적이 있었죠. 그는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했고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았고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였으며 거꾸러뜨림을 당해도 망하지 아니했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주님의 능력이 그의 삶 속에 나타난 신뢰였습니다. 주님께서는 외적인 압박으로 곧 망할 것 같은 그 바울의 삶 속에 능력으로 역사하셔서 그를 붙들어 주셨던 것입니다. 그 능력 덕분에 그는 핍박 속에서도 죽지 않았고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는 해결 방안을 찾았습니다. 실로 그는 모든 압박들을 극복하면서 전진해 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주님의 능력으로 위기를 극복하면서 나아갈 때 바울은 더 큰 확신과 힘을 가지고 나아가게 되었고 복음을 위한 사역들도 효과적으로 진척되었습니다. 그래서 그에 따른 열매들이 풍성히 맺히게 되었습니다. 분명 당시 거짓 교사들은 바울이 여러 가지 핍박을 당하고 고난과 궁핍 가운데 살아가는 것을 보면서 그를 깎아내렸을 것입니다. 아마 그들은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저 바울을 한번 봐라. 저렇게 사람들의 모욕받고 공격이나 받고 궁핍한 생활을 하고 툭하면 죽을 위기에 처하는데 저것이 사도라고 하기엔 너무나 연약하고 또 초라한 모습이 아니냐. 오히려 저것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고 있다는 증거가 아니냐. 지금 건강하고 형통한 모습으로 사역을 하고 있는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복을 받고 있고 그것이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사역자임을 입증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그들은 주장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동일한 상황을 정반대로 해석을 하고 오히려 그러한 약함의 순간 속에서 자신의 참된 사도직이 입증된다고 주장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때일수록 이 살아계신 주님의 능력이 자신의 삶과 사역 속에 더 선명하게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바울이 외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의 능력을 체험했다는 사실은 우리의 삶에서도 얼마든지 적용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주님의 능력은 우리가 단순히 내재적으로 연약한 가운데 있을 때만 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주님께서는 우리가 외적인 어려움들을 마주하게 될 때에도 우리의 삶의 능력으로 역사하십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가정에서 오는 어려움일 수도 있고 직장에서 오는 어려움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경제적으로 또는 관계적으로 겪는 어려움일 수도 있고요. 바울처럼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핍박과 손해를 당하는 어려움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떤 종류의 어려움이든지 간에 그 순간은 우리가 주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성도님들께서도 과거에 이 외적인 어려움들을 만났다가 오직 주님의 능력으로만 극복하게 된 경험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 문제들은 분명 우리의 힘으로 해결하기에 결코 쉽지 않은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능력으로 역사하셨을 때 우리는 그것들을 놀라운 방식으로 극복할 수 있었으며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오직 주님이 행하셨다라고 고백할 수가 있었습니다. 만약에 주님이 과거에 이렇게 역사를 하셨다면 우리는 앞으로도 그 능력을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우리의 삶은 언제 어디서 이런 문제가 발생할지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은혜로 이 평안한 가운데 지내고 있어도 당장 내일이나 아니면 내년이나 5년 뒤에 어떤 일이 우리에게 닥칠지 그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우리도 바울이 그러했던 것처럼 예수님을 믿고 복음을 전한다는 이유로 핍박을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염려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그렇게 외적인 어려움들을 앞으로 마주하게 될 때 바울이 경험했던 그 주님의 능력이 우리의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나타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상황을 인내하고 또 극복하게 되는 동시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가 그 상황에서도 맺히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위기 가운데 역사하신다는 것은 성경 곳곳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야곱 같은 경우는 자신이 속였던 형 에서에게서 죽임을 당할 뻔했지만 하나님께서 그 위기의 때에 에서의 마음을 기적같이 바꾸어 주심으로써 그 상황을 극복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한 뒤에 홍해를 만났을 때 바로와 그 군대들에게 전멸당할 위기에 처했지만 하나님께서는 홍해를 가르심으로써 그들을 건져주셨습니다. 또 다윗이 사울로부터 죽임의 위협을 당하여 도망을 다닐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 사람의 도움을 통해서든지 직접 영으로 사울에게 역사하시든지 아니면 이스라엘에 갑자기 적군이 쳐들어오게 하시든지 다양한 방식으로 다윗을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에스더 때에도 모든 유다 민족들이 하만의 계략에 의해서 멸절당할 뻔했지만 에스더가 왕후가 되게 하시고 죽음을 각오한 그녀가 왕의 호의를 입게 하심으로써 그 민족들을 모두 다 위기로부터 건져 주셨습니다. 이처럼 성경 곳곳에서는 외적인 어려움 그리고 위기를 마주했을 때 도무지 자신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을 만나게 되었을 때 하나님의 기적 같은 도우심과 능력을 체험하는 기사가 다수 등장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날 동안에 어떤 어려움이나 또 위기를 만나게 된다고 할지라도 이러한 주님의 능력을 우리도 믿음으로 바라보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역사가 우리에게도 일어날 것이라고 정당하게 기대할 수 있는 이유는 주님께서 바울에게 말씀을 하셨던 것처럼 그분의 은혜가 우리에게도 족하기 때문입니다. 이 족하다는 말은 이미 우리가 받은 은혜가 충분하다는 뉘앙스로도 이해를 할 수가 있지만 앞으로 우리에게 베푸실 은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은혜가 충분하다는 뉘앙스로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를 향하신 그분의 은혜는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삶 속에 이런 역사가 과연 일어나긴 할까 하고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분명하게 역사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찰스 스펄전은 이것과 관련해서 아주 재밌는 비유를 들었습니다. 이 말씀을 해석을 하면서 우리가 그분의 은혜를 의심하거나 또 염려하는 것은 작은 물고기가 큰 강 속에서 내가 이 물을 다 마셔서 훗날 마실 물이 없어지는 것은 아닌가 하고 염려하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작은 생쥐가 풍년이 든 국가의 창고 안에 있으면서 자신이 굶어 죽을까봐 염려하는 것과 같다고도 했고요. 또 누군가 산 위에 서서 숨을 쉬는데 자신이 지구의 모든 산소를 다 호흡해버리지는 않을까 하고 염려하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우리에게 예비된 주님의 은혜를 의심하고 염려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앞으로 온갖 자신의 연약함 그리고 외부적인 어려움들을 만날 때마다 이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연약함과 어려움이야말로 주님의 능력이 나타날 기회가 될 것을 믿으면서 그 순간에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러한 순간 속에서 결코 기뻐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오히려 열등감에 빠지거나 포기하거나 좌절하거나 비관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들과 다릅니다. 우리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사람들이고 더 나아가서 자랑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 순간이야말로 우리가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될 순간이며 그때 모든 상황은 긍정적으로 변화될 것이고 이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주님이 온전히 영광을 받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러한 기대를 가지고 자신의 모든 약함을 기뻐하며 자랑하는 삶이야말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영광스러운 삶일 것입니다. 부디 우리의 남은 삶이 이러한 주님의 능력과 은혜를 생생하게 체험하는 삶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